이런 면에서는 근데 지금은 수박, 토마토, 당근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뉴스가 뉴스다워야 뉴스지.
바쁘고 지치고 짜증나고 열받는 민주시민들을 위해 핵심만 전달하는 오지는 뉴스의 MC장원.
강성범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상화폐가 또다시 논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언론들은 일제히 코인 거지라는 신조어를 만들어 정부를 비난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부동산 벼락 거지라는 말로 정부를 비난했었죠.
아니 솔직히 우리나라는 언론 거지 아니냐? 나라 망하기 바라는 언론이 90%인 언론 거지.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의 코로나 확산세가 도를 넘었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40만 명을 넘었지만 실상은 2배가 넘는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기레기들은 인도가 부러울지도 몰라.
왜요?
우리나라가 저렇게 되면은 자기들이 정권 가져오니까 우리나라는 언론 거지니까.
다음 소식입니다. 차기 검찰총장에 김오수 전 법무부 차관이 지명되었습니다.
아유, 윤석열 씨보다는 훨씬 잘하겠어.
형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
아, 윤석열 씨는 구수했다며. 오수니까 훨씬 잘하겠지. 검찰 안에 오수 처리 좀 확실하게 해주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김오수 후보자 지명을 철회하라면서 전라도 출신 송영길 대표가 선출된 다음 날 고교 후배인 김오수가 지명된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 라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혹시 또 지역감정 카드 꺼내시는 거예요? 아유, 역시 민주당이 야당복은 있어. 김도읍 화이팅!
화이팅! 다음 소식입니다. 부산의 유명 빵집 옵스가 유통기한을 속인 혐의로 과징금 2억 원을 물게 되었습니다.
아이, 그럼 국힘당이랑 민주당도 과징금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요?
아니, 자꾸 자기 유통기한 지난 정치인들 공천하잖아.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는 취임하자마자 민주당이 법사위원장 자리를 돌려주지 않으면 범법자라고 했습니다.
뭐? 범법자? 범법자는 그 지난번 국민의힘 법사위원장 아닌가? 국회의원 감금했잖아.
이틀 후 김기현 의원은 법사위원장 자리를 장물에 빗대 장물을 돌려주는 건 의무라고 했습니다.
뭐? 장물? 진짜 장물은 이명박근혜가 훔쳐간 대한민국 민주주의 10년이잖아. 돌려놔!
다음 소식입니다. 중고 거래 사이트 당근마켓을 통해 알게 된 사람이 전화를 걸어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는데 돈 받으러 갈 차비를 빌려달라고 했답니다.
그 돈 돌려받는 게 로또 1등 되는 것보다 힘들겠다.
돈을 주지 않자 내놓으라고 겁을 주며 협박까지 했다고 합니다.
우와, 아주 그냥 국민의힘이랑 똑같네. 그냥 무시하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늦은 시간 강남역에서 술에 취한 여성을 남자친구인 척하며 몸을 더듬는 성추행을 한 40대가 붙잡혔습니다.
40대만 맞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이번 광고는?
광고! 없어. 광고 좀 넣어줘.
형님, 없으면 그냥 빼고 가면 되지. 비굴하게 왜 그러세요? 강성범 자존심이 있지.
너 출연료 없어도 되냐?
광고 좀 넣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적폐 언론들의 삼성사랑이 더욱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이건희 찬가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삼성이 얘기하던 또 하나의 가족이 언론하고 기레기들이었구만.
그 삼성에서 만약에 광고 넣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우리가 너희들 광고를 왜 받아? 우린 그런 돈 안 받아.
형님, 왜 우리라고 하세요? 자, 삼성 여러분, 저도 개인 채널이 있습니다. M장기획. 다음 소식입니다. 성남의 한 유명 아파트 브랜드가 지은 아파트 단지의 옹벽이 30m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건물과의 간격도 너무 좁은 데다 옹벽의 높이가 8층에 달하지만 25평형의 호가는 16억 원이라고 합니다.
뭐요? 16억짜리 반지하요?
다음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사저가 들어설 평산마을 근처에 주민단체라며 사저 건립을 반대하는 현수막 36개가 붙었는데요. 정작 마을 주민들은 사저 건립을 찬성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야, 대한민국 좋아졌다. 저런 것들이 마음대로 활기치고 다니네. 이명박근혜 때였으면 뭐 사찰하고 뒷조사해갖고 너희들 다 털렸어.
그 뒷조사 못할걸요? 실체가 있어야 뭘 털죠.
어우, 장원이 세졌네. 너 털려도 괜찮아?
다음 소식입니다. 반정부 언론들이 이번에는 일제히 우리나라 백신 재고량이 동났다고 대서특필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 들어올 때는 그거 맞으면 죽는다고 하고, 화이자 들어올 때는 화이자 맞으면 죽는다고 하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맞으니까 백신 없어서 죽는다고 하고, 기레기 너희들 그 집단 면역 성공하면 어떻게 할래?
그때는 기레기들이 죽어야죠.
야, 장원이 아주 마음 정한 것 같은데 이제 우리 뭐 같이 가는 거야?
우리라고 하지 말라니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황교안 씨가 정치 발언을 재개한 가운데 나경원 씨도 당대표 도전을 준비하며 자신과 황교안 씨를 엮지 말라고 했답니다.
둘이 뭐 하세요? 잘 노네.
다음 소식입니다. 남태평양의 한 섬에서 괴물쥐가 멸종위기의 앨버트로스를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있다고 합니다. 이 괴물쥐는 3m가 넘는 새도 잡아먹는다고 하는데요.
쥐한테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건 우리나라지. 뭐 3m? 그 쥐는 세 가지를 뜯어먹었어요. 4대강, 자원외교, 방산비리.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의 한 PC방에서 옆자리 남자가 자신보다 잘생긴 게 부럽다는 이유로 음료에 약을 탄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아유, 야, 나도 PC방 갈 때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요. 예, 가서 뭐 약 타고 그러지 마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편의점 GS25가 남성 혐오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GS25의 각종 이벤트 포스터에 이러한 손 모양이 지속적으로 사용됐다라는 건데요. 자, 이것은 인터넷 커뮤니티 메갈리아를 중심으로 한국 남성의 성기는 이만하다는 혐오 표현이라고 합니다.
참나, 아니, 본 적 없는가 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만한 남자가 어딨어 그래. 어? <laughs> 세상에. 야, 아이고, 장훈아. 너, 아이고, 너 장가도 안 간 놈이 너 어떻게 하냐 그러래? 어? 애 만들어갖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아야 되는데, 아이고, 장훈 어떻게 하노?
오지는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우, 아이고.
안녕!
안녕!